오랑주리 정원카페 주차장에 지금 차를 세워놓고 지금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길을 따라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로 눌러주세요.
이곳에 아열대 식물을 비롯해서 토종식물 등 다양한 식물이 심어져 있다고 합니다. 아, 수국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아들은 지금 먼저 카페에 들어가 있습니다. 아유, 비가 많이 옵니다. 많이 옵니다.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아, 비가 막 쏟아집니다. 이곳이 원래 아, 식물을 키우는 하우스였다고 하는데 이곳을 개조를 싹 해갖고 지금 이렇게 인테리어를 이렇게 해놓은 상태입니다. 열대식물들이 이렇게 지금 심어져 있고, 아, 다양한 식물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곳에 내부 계단이 이렇게 돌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한번. 아, 네. 우리 사장님이십니다. 사장님하고 아들하고. <laughs> 이곳은 또 이제 어, 카페에 연결된 의류 매장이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는 누가, 누가 하는 거예요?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카페에 연결이 돼 있고 이렇게 의류 매장이 따로 있습니다. <laughs> 이곳 의류들이 전부 여성 의류 위주로다가 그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폭포수는 자연수입니다. 자연수인데 이렇게 지금 오랑주리 카페 안으로다가 외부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연못을 만들어 갖고 이곳에 비단잉어들하고 어, 철갑상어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게 철갑상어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다리를 거쳐서 이렇게 또 카페 중심으로 다 흘러가갖고 어, 또 외부에 열기를 아, 식혀주는 그런 역할도 합니다. 아, 전체 건물 면적 규모가 아, 육백 평 어, 건물 규모입니다. 겨울엔 또 이제 이게 또 이렇게 난로를 피워서 난방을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아주 또 아이디어가 재치가 있습니다. 이렇게 기차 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또 난로를 만들어서 이렇게 난방을 또 하고 있습니다. 열대식물이 주로 많이 있습니다. 열대식물들이 뭐 바나나도 있고 다양한 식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겨울대로 또 난방을 또 한다고 합니다. 어, 그건 남쪽 지방에 있는 팔손이 아, 나무입니다. 이렇게 보면 일 층이 이제 밖에 외부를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놨고, 이 층은 지금 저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 층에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사장님 부부분들이 아, 이 식물을 또 워낙 좋아하셔서 이 직접 그 전체 심어서 가꾸고, 아, 이렇게 정성껏 키우셨다고 합니다. 아, 여기 이제 일 층, 일 층에 이제 밑으로 다 물이 이렇게 흐르고, 요것은 이제 이 층입니다. 이 층. 이 층은 이렇게 앞으로 개울이 흐르고, 아, 이렇게 있습니다. 이 층. 어, 이 층 외부에도 수국을, 예, 어, 많이 심어놔서, 어, 수국들이 이제 꽃을 이렇게 또 활짝 폈습니다. <laughs> 요것도 바나나가, 어, 꽤 컸습니다. 이 카페 안으로다가는, 어, 아주 자연수 맑은 물이, 어, 예, 이렇게 카페 정중앙을 통과해서 아래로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아이디어도 상당히, 어, 자연환경을 이용해서 창의적으로다가 이렇게 잘 짜셨습니다. 아주. 예, 이곳에는 또 이제, 어, 커피하고 또 빵을 즐길 수 있는, 어, 그런 또 코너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요 작품은 사모님께서, 아, 직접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곳에 오시면은 또 뭐 이렇게 화분도, 어, 또 별도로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음, 위치도 어, 음, 경기권에 위치해 있고 서울에서도 어, 그다지 멀지 않습니다. 멀지 않기 때문에 이 정원 카페, 대한민국에서는 정원 카페를 최초로 이렇게 만드신 음, 분이 오랑주리 사장님 부부이십니다. 오셔서들 여기서 어, 이 자연 속에 에? 들어와 있는 아주 쾌적한 환경도 즐기시고 또 맛있는 커피하고 차도 어, 한잔 하고 가면은 아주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고 어, 또 이곳에 냉방장치가 되어 있어서 자연 속에서 어, 느끼는 숲바람, 산바람, 아, 들바람을 어, 이곳에서 어, 맞고 어, 즐기고 어, 그렇게 가시면은 스트레스도 없어지고 아주 힐링, 몸과 마음이 깨끗해지는 힐링을 아, 를 즐기고 가실 것 같습니다. 적극 어, 구독자분들께 추천을 해드립니다. 아주 아주 좋습니다. <laughs> 음, 천장은 이렇게 강화유리로 돼 있어 갖고 아, 비가 오는 것도 보이고 하늘도 보입니다. 이곳에서 이렇게 보면은 외부에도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야외 테이블이 비치가 되어 있고, 어, 또 정원도 이렇게 꾸며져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갑니다. 아, 작은 식물원에 온 또 분위기도 나고 또 냇물이 흐르는 아, 어, 산속 어, 작은 오두막에 온 기분도 듭니다. <laughs> 아, 아, 이 도심 가까운데 이런 좀 자연 친화적인 카페가 있다는 것도 아주 또 새로운 아, 볼거리이고 또 소박한 재미를 이렇게 엿볼 수 있는 어, 그런 환경적인 조건이 어, 이곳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오랑주리 어, 카페는 제가 주소를 아, 밑에 넣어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도 넣어드리겠습니다. 아, 한 번들 오셔서 아, 힐링 하고 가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